가 정답입니다. 자, 두 곡선 y는 2x의 세제곱 더하기 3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a가 두 점 A, y, 마일, b, 1, 1을 잇는 선분 a, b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a의 범위. 뭐야? 이 점을 지나는 선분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된대. 선분과. 일단은 선분으로 생각하기 어려우니까 선분은 직선의 일부잖아. 그러니까 A와 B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세운 다음에 선분이 되려면 X의 범위만 제한시켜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A와 B를 지나는 직방 1 빼기 마일분의 1 빼기 마일이니까 아 뭐야 1이네. Y는 X라는 직선이 A와 B를 지나는 직방, 여기서 이 X의 범위를 마일과 1 사이로 제한시켜주면 선분이 되겠지. 직선의 일부. 얘랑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된대. 교점. 연방 같다 라고 두는 거지. 그래서 2x의 세제곱 더하기 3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a는 x랑 같은데 얘가 마일과 1 사이에서 두 개가 생기면 된다라는 거야. 두 개. 그래서 얘를 풀 때 지우고 얘 넘겨서 마이너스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은 a랑 같다. 왼쪽에 있는 3차 함수랑 오른쪽에 있는 상수함수의 교점으로 마일과 1 사이에서 두 개가 생기게끔 a를 이동시켜주면 된다 이 말이지. 자, 그래서 얘 미분해주면 마이너스 6x제곱 마이너스 6x는 0. X는 마일 또는 0 나오죠. 극값 갖는 게. 그럼 오른쪽 아래로 이렇게 향하는 거고 여기가 마일, 여기가 0. 됐어? 그럼 마이너스 1일 때 요 값이 f 마이너스 1이 마일 마일 넣어주면 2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f0은 0. 그리고 양끝값이 1이니까 f1도 구해보면 f1은 마이너스 5네. f1은 마이너스 5. 1까지 생각해야 되니까. 그럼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쯤에 1이 있어서 요렇게 2번이. 근데 지금 마이너스 1일 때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얘가 0이고 얘가 마이너스 5다. 그럼 y는 a랑 두 점에서 만나려면 여기서 두 점에서 만나겠네. 여기서 두 점. A가. 됐어? 그럼 얘 딱 마이너스 1일 때도 두 점이니까 a가 마이너스 1보다 커 나왔고 0일 때는 한 점이니까 0보다는 작다가 된다 이 말이지. 됐어? 넘어갈게요. 지웁니다.